그래서 좀 돌아다니면은 단풍이 쭉 있어야 다니는 맛이 나지.
자, 초성으로 국토종주 오 일차 아버지 댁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인증센터는 충주 탄금대입니다. 아, 오늘 그 전에 누구 만날 사람이 있습니다. 일단 충주 터미널로 맞이하러 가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아,
대박이다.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맞네.
맞지?
예.
어, 된다.
잘 되죠?
네.
응.
오케이, 오케이. 됩니다. 여기 옆구리는 이제 어제 아버지가 다 꾸며주셨고, 안에 동그란 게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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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란 거. 이게 없어서 지금 요 앞에 거 있죠? 요걸 빼고 있어요. 요걸 빼서 요 뒤에다 다는 거죠. 지금 여기 하나는 고정을 했고 여기도 빠졌거든요. 여기도 고정하면은 두 개 가지고 딱 나올 것 같습니다. 대신 여기는 이렇게 구멍이 생기겠죠? 어쩔 수 없어. 이렇게라도 써야 됩니다. 일단 아주 훌륭합니다. <laughs> 아, 아직 오 년은 더 쓸 수 있어. 네, 오늘 첫 번째 센터, 인증센터 충주 탄금대까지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삼 킬로미터고요. 탄금대 도착.
아, 네. 조님 국토종주길에 합류하게 돼서 같이 가게 됐습니다. 수원 사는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또 기회가 돼가지고 지금부터 같이 여행을 할 거고요. 돈을 따로 또 뽑자니 지금 돈이 이미 오만 오천 원, 오만 사천 원 있어서 돈 뽑기는 그냥 기존대로 그대로 하겠습니다. 영 원에서 이만 원까지 한 번 뽑는 걸로. 디케이님의 첫 돈 뽑기. 저는 오늘까지도 돈, 어제까지도 돈 너무 잘 뽑았거든요. 과연 돌아갑니다. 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
만 삼천, 이만 원.
대박! <laughs>
야.
아, 뭐죠 이거? <laughs> 자, 이만 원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금손이었어요. 금손. 이어서 바로 초성 바꾸기 할게요. 초성은 히읗이 두 개인데 히읗 하나 팔게요. 눌러주세요. 자, 과연 히읗을. 개인적으로 키역 이런 거 좋아요. 치킨 먹을 수 있거든요.
치킨 좋다.
어? 어?
니은?
치읓 가는데?
어?
치읓 가는데?
진짜 가요?
<laughs> 넘어, 넘어갔다.
와.
대박.
와.
아니, 뭐죠? 이분 뭐죠?
충주시 무술공원입니다. 충주시에 또 유명한 스타가 한 분 계시죠. 홍보맨이라고. 자, 이제는 충주를 벗어나면서 세제 자전거길입니다. 남한강 자전거길은 이제 안녕이고요. 어, 슬슬 배가 고픈데요. 뭘 먹어야 되는데 이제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지금. 어, 청, 치즈 어차피 두 개야. 기역도 두 개고. 어, 청국장 먹을까? 저희 너무 배가 고파서 여기 팔봉 콩밭 가고 있습니다. 문 열었나? 여기 청국장이 있더라고요, 메뉴에. 저희 지금 가능하거든요. 저거 뭐야? 왜, 왜 이름이 저거야? 아니, 이름이 가마솥 청국장인데? <laughs> 그러니까 네이버 그냥 청국장 돼 있었는데 미음이 없잖아. 아, 미음만 있으면 되는데. 아, 이것도 막 오바야. 가마솥 맑은 순두부가 뭐야? 아, 밥 좀 먹고 갈랬더니 이거 안 되네. 안 도와주네요. 일단 수안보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수안보까지 십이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배 움켜쥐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거 이거 원래 남의, 남이 주는 거는 먹어도 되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남이 아닌데 <laughs> 요거를 싸오셨네. 간식을 조금. 홍삼 스틱이랑 견과류 같은 거. 요거는 먹을게요. 네, 요거는 싸온 거니까 먹어야죠. 먹어서 없애고. 아, 너무 힘들어요. 수안보까지 한 칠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 현기증 지금 살짝 올라와서. 자, 수안보 온천 다섯 개 초성 획득했고요. 이제 식사를 해야 됩니다. 죽을 것 같아요. 일곱 시 반에 밥 먹고 디케이님은 여섯 시? 네, 여섯 시에 식사하시고. 와, 지금 한 시가 넘었는데 빨리 뽑기 바로 뽑을게요. 무소유는 넘어갔고 팔천, 만, 이천, 만 오천, 만 오천 아니면 만 이천, 만 이천, 만 이천, 만 이천. 무난 무난. 오케이. 돈 만 이천 원이고요. 초성 바꾸기 할게요. 저희 지금 치읓이 많아요. 치읓이 세 개. 지금 비읍 하나 더 있으면 볶음밥이나 불고기 백 번 먹을 수 있거든요. 비읍 하나만 더. 치읓을 자, 볶음밥 가자, 볶음밥. 아, 비음 멀다. <laughs>
리을?
리을, 지읒, 리을, 리을.
리을.
그러면 치읒을 리을로. 뭐 해물은 안 돼. 미음이 없어. 버섯전골. 버섯전골이 맞네. 감사합니다. 아씨. 잘 먹었습니다. 자, 식사를 맛있게 먹었고요. 저희는 이제 이화령을 넘습니다. 오늘은 이화령만 넘으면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넘어서 내리막만 쭉 내려가면 바로 문경이고. 자, 수안보 벗어나자마자 산으로 가는 길이 하나 나오네요. 넘어보겠습니다. 정상 도착입니다. 소조령 넘고 있습니다. 소조령. 와, 만만치 않은데 여기? 와, 뭔데 이거? 이화령보다 이게 더 빡센 것 같은데? 와, 씨. 이게 이 다음에 이화령을 또 넘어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왠지 더 힘든 기분? 아, 뭐야 여기. 개빡세. 자, 본격적으로 이화령 uphill 나옵니다. 자, 현재 고도 이백팔십팔. 자, 일단 첫 번째 전망대 도착. 연풍면의 모습입니다. 얼마 전에 본 장면인데 또 보여드리네요. 다시 출발입니다. 현재 고도는 삼백삼십일. 현재 고도 사백삼. 두 번째 전망대. 아, 오늘 바람 많이 부네. 자, 현재 고도 사백오십. 세 번째 전망대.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다 왔어요. 다 왔어. 백두대간 이화령 석 달 만에 다시 보네요. 인증센터 오십 미터. 해가 넘어가고 있네요. 해가 넘어가고 있어. 아, 너무 추워요. 근데 오늘 갑자기 온도가 확 떨어졌어요. 아, 맞다. 뽑기는 지금 추워서 안 돼요. 일단 해지기 전에 빨리 내려가야 되니까 내려갑니다. 이화령 고개 문경 방면으로 갑니다.
아, 다 내려왔습니다. 얼어 뒤질 뻔. 자, 이제 문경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로마트 화장실에서 온천물이 나옵니다.
돌려.
과연 지금 이거 삼겹살도 이만 원어치니까 돈 또 많이 필요해 이제.
만 원 이상만.
오케이, 삼천 넘어갔고.
만 팔천 원.
아야, 이천 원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제발, 제발.
만 원이다.
오. 아, 히읗이 세 개라서 히읗 하나 빼고. 자, 갑니다.
미음.
자, 미음 나, 아, 지나갔다, 미음. 라면은 글렀고. 비읍. 비읍도 나쁘지 않은데.
피읍.
아, 지읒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케이. 자, 저희가 구매한 것은요, 오징어젓, 약감 삼겹살, 너구리. 이제 자리 찾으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는 곳인데 지금 랜덤 시즌 쓰리의 마지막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 바로 빠르게 텐트 치고 너구리 하나 끓일 거고, 자, 요거 삼겹살, 젓갈, 오징어젓 밥 있고요. 어제, 어제 저녁에 한 밥이에요. 아빠 집에서. 두께감 딱 좋고 너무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은. 아, 이거 물삼겹. 자, 삼겹살이 완성됐습니다. 일단 한 판, 첫 판. 오, 육즙 떨어진 거 봐. 자, 고추장만 찍어서 딴 거 필요 없이 일단 고추장. 와, 와, 아, 지금 은근히 좀 추워요. 그래갖고 약간 으슬으슬한데, 와, 지금 뜨거운 기름이 그냥 육즙이 미쳤다. 밥 청국장 같이 됐네. 아, 음.
아, 그렇게 먹는 거예요? 아.
오징어젓.
음. 자, 오늘 술은 수성 고령주. 요거는 저희가 뭐 초성 조합해서 산 건 아니고 뭐 반칙이라면 반칙일 수도 있지만 저희 또 오늘 오시, 합류하신 저희 디케이님이 이거 원래 수학여행 갈 때 이런 거 하나씩 챙기잖아요. 몰래 몰래. 예, 좀 반입을 하나 하셨네. 뭐 어떻게 또 쫓아낼 수도 없고. 예.
비유 적절한데요.
예, 저희가 요 정도는 또 먹어주는 게 예의니까 또 준비한 술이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어, 향 좋다.
첫 잔이 진짜 기가 막혀.
어, 이거 향 좋다. 도수가 많이 높나? 사십 도? 그럼 오케이. 자, 오늘 하루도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도 수고했습니다. 짠 하겠습니다. 짠, 짠.
짠.
우리도 짠. 아, 어우, 세다. 와, 입술이 짜릿짜릿한데 이거? 지금 날씨가 살짝 추워져서 입술이 살짝 텄는데, 아, 거기 술이 다니까 짜릿짜릿해.
원샷 해요?
오, <laughs> 완전 해버렸네. 아, 좋다. 분위기 좋다. 이거 먹으려고 종일 달렸네. 아, 자, 너구리 한번 또. 와, 제대로다. 음, 어, 약간 뽀글이 느낌? 오, 맛있다. 아, 라면 잘했다. 아, 좋다. 추워서 진짜 세 번만 불어도 식네. 아, 뜨거워. 김치 있었으면은 끝난, 완전 백 퍼센트.
최고네.
현재 구십 퍼센트인데. 오삼. 아, 아유, 좋다. <laughs> 진짜. 이것 때문에 끊을 수가 없는 거야, <laughs> 저거. 이 맛을 본 사람은 끊을 수가 없어. 이 정도의 음식의 맛을 어디서 느낄 수가 있냐고. 자, 저녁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간만에 삼겹살 진짜 맛있게 먹었네요. 예, 진짜 맛있게 먹었고. 뭐야, 나 이거 저희 공항도둑 같은데?
찍어 찍어서 네 엄마한테 보이든지 상관 안 해.
내일은 아마 문경 불정역을 시작으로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죠. 제발.